지금 전 세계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역사적인 변곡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애니메이션 시장을 지배해온 디즈니와 픽사라는 거대한 성벽이 한국 콘텐츠라는 예상치 못한 파도 앞에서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된 K-팝 데몬 헌터스가 보여준 성과는 단순한 흥행 성공을 넘어선 문화적 혁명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작품 공개 후 단 2일 만에 26개국 1위, 4일 후에는 41개국을 석권하며 전 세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반면 같은 시기 픽사의 신작 엘리오는 북미 박스오피스에서 참담한 결과를 기록했습니다. 외계 행성을 배경으로 한 모험담이라는 익숙한 공식이 더 이상 관객들에게 어필하지 못했고 픽사 역사상 최악의 오프닝 성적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극명한 대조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시대적 변화의 신호탄으로 해석되고 있는데요. 하와이의 한 클럽에서 벌어진 장면이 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DJ가 K-팝 데몬 헌터스의 OST 골든을 틀어주는 순간 클럽 전체가 하나의 축제장으로 변모했습니다. 국적과 인종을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이 함께 춤추고 노래하는 모습은 단순한 음악적 현상을 넘어선 문화적 공명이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의 분석이 더욱 주목할 만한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의 애니메이션 전문 기자는 디즈니와 픽사는 이제 한국에서 배워야 할 때라고 직설적으로 표현했죠. 디즈니와 픽사가 직면한 위기는 단순한 흥행 부진을 넘어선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두 회사는 지난 몇 년간 라이트이어, 스트레인지 월드, 위시 등 연이은 실패작을 내놓으며 관객들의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픽사의 경우 더욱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 한때 애니메이션 혁신의 대명사였던 픽사가 이제는 뻔한 스토리와 식상한 캐릭터로 비판받고 있죠. 토이 스토리와 몬스터 주식회사 시절의 창의성은 온데간데없고 안전한 속편 제작에만 매달리며 새로운 도전을 회피하고 있다는 지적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디즈니의 마법이 사라졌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K-팝 데몬 헌터스는 처음부터 큰 기대를 받지 못했는데요. K-팝과 데몬 헌터라는 조합에 대해 많은 이들이 의구심을 표했고 어색한 조합이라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죠. 하지만 결과는 모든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성공의 핵심은 화려한 액션이나 캐릭터 디자인이 아닌 작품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한국의 전통 문화와 정서였습니다. 호랑이와 까치, 도깨비와 전통 무기들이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되면서 전 세계 관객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미학적 경험을 선사했는데요. 이는 문화적 특수성이 오히려 보편적 공감을 이끌어낸다는 역설적 현상을 보여주는 사례였죠. 미국의 저명한 디지털 아티스트가 남긴 소감이 인상적입니다. 그는 처음에는 이 작품에 전혀 관심이 없었지만 실제로 본 후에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글로벌 콘텐츠라고 평가했습니다. 디즈니와 픽사가 놓친 것은 바로 이런 문화적 진정성이었는데요.
두 회사는 오랫동안 서구 중심적 가치관과 미국식 가족 이야기에만 의존해왔고 다양성을 표방하면서도 결국 백인 중산층의 시각에서 벗어나지 못했죠. 반면 한국 콘텐츠는 자국의 고유한 문화적 DNA를 바탕으로 하면서도 전 세계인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데몬헌터라는 서구적 개념이 K라는 접두사와 만나면서 완전히 다른 의미로 재탄생한 것입니다. 단순히 악을 물리치는 이야기가 아닌 한국적 정서와 철학이 담긴 선악 구조로 발전했는데요. 이는 문화적 맥락이 콘텐츠의 본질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죠. 영화 산업 전문가들은 두 작품의 명암을 분석하며 흥미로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문제는 애니메이션 장르 자체가 아니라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전달하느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디즈니와 픽사의 작품들을 살펴보면 뚜렷한 패턴이 보이는데요. 예측 가능한 스토리라인, 천편일률적인 캐릭터 설정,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성 있는 문화적 배경의 부재가 공통적으로 지적되고 있죠. 더욱 충격적인 것은 디즈니 내부에서도 변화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 디즈니 관계자는 익명을 조건으로 회사 내부에서도 한국 콘텐츠의 성공 요인을 분석하고 있다며 위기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기존 방식으로는 더 이상 경쟁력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고 털어놓으며 내부적으로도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디즈니라는 거대 기업조차 한국 콘텐츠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K-드라마, K-팝에 이어 K-애니메이션까지 한국 문화 콘텐츠의 영향력이 전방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데요. 자국의 문화적 정체성을 바탕으로 한 진정성 있는 스토리텔링이야말로 진정한 글로벌 콘텐츠의 조건이라는 교훈을 남기고 있죠. 이제 전 세계가 한국의 문화적 힘을 인정하고 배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자부심과 동시에 더 큰 책임감을 안겨주는 역사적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주말 벨기에 브뤼셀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DJ가 K-팝 데몬 헌터스의 OST 골든을 틀자마자 클럽 전체가 순식간에 떼창의 현장으로 변한 것이죠. 젊은이들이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부르며 환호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이에 현지 네티즌들은 클럽에서 한국 애니메이션 OST를 튼 최초의 DJ라며 놀라워했고 이제 헌트릭스는 월드 투어를 시작해야 한다는 반응까지 나왔습니다. 공개된 지 불과 일주일밖에 되지 않은 애니메이션 음악에 유럽 젊은이들이 이토록 열광하는 모습은 한국 문화 콘텐츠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독일 하노버의 클럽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목격되었습니다. 독일 젊은이들이 K-팝 데몬 헌터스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춤추는 영상이 SNS에 확산되자 해외 네티즌들은 나도 저 클럽에 가고 싶다. 이 노래가 이제 전 세계 팬덤을 하나로 만들고 있다며 부러워했습니다.
작품 속 보이그룹 사자보이즈의 리더 진우 캐릭터는 특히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과거의 상처로 악의 편에 서게 되었지만 헌트릭스의 루미를 만나 변화하는 복합적인 캐릭터인데요. 차은우를 모델로 했다고 알려졌지만 많은 팬들이 BTS 정국을 닮았다며 더욱 친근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팬들이 진우를 단순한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아닌 실제 K-팝 스타처럼 여기고 있다는 것이죠. 작품 엔딩에서 진우가 죽음을 맞이하자 전 세계 팬들이 속편 제작을 요구하며 진우가 반드시 다시 살아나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작품은 교육 현장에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한국어 교육기관에서는 K-팝 데몬 헌터스를 교재로 활용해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학생들이 작품에 등장하는 한국어 단어와 문화적 배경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캐나다 토론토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아이들이 쉬는 시간마다 K-팝 데몬 헌터스의 안무를 따라하며 놀고 있다고 합니다. 담임 교사는 아이들이 한국 문화에 자연스럽게 노출되면서 다문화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현상은 이 작품이 어린이뿐만 아니라 부모 세대까지 사로잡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코틀랜드에 거주하는 한 어머니는 아이들 때문에 보기 시작했다가 완전히 빠져버렸다며 놀라운 후기를 남겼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5번이나 봤어요. 딸아이와 저는 아직도 이 작품을 계속 보고 있어요. 사운드 트랙도 듣고 따라 부르기도 해요라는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이들 없이도 다시 볼 수 있겠다는 부모들의 고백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한 할머니는 손자와 함께 보다가 한국 문화의 깊이에 감동받았다며 이제 한국 드라마도 찾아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3대가 함께 한국 콘텐츠를 즐기는 새로운 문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K-팝 데몬 헌터스는 상업적 성공뿐만 아니라 작품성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로튼토마토 신선도 96%를 기록하며 넷플릭스 전 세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전문가들이 특히 놀라워하는 점은 이 작품이 기존 인기 IP나 유명 배우에 의존하지 않고도 이런 성과를 거뒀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K-팝, 무속신앙, 악기, 민화, 설화 등 다양한 한국적 요소들을 하나로 융합해낸 창의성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로튼토마토의 전문 리뷰어들은 유치하고 일관성 없어 보일 수 있는 소재들을 놀랍게 만들어냈다. 영화의 중심 주제와 전개는 설득력 있고 감동적이었다. 사운드 트랙은 끝없이 반복해서 듣고 싶은 명곡이라고 극찬했습니다. 할리우드의 한 애니메이션 전문가는 한국이 디즈니와 픽사의 도전장을 내민 것 같다며 독창적인 스토리텔링과 뛰어난 음악이 결합된 완성도 높은 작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작품의 인기는 음악 차트에서도 확인됩니다. K-팝 데몬 헌터스 OST가 글로벌 스포티파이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K-팝 음악이 되었고 급하게 LP 앨범까지 제작이 결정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애니메이션 OST로는 이례적으로 빌보드 차트에도 진입했다는 것입니다.
미국 음악업계 관계자는 애니메이션 음악이 이 정도 파급력을 가진 것은 디즈니 이후 처음이라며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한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딸이 K-팝 데몬 헌터스를 12번째 보고 있어 걱정이라는 재미있는 게시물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이 어머니는 결국 자신도 작품에 빠져버렸고 딸이 할로윈의 주인공 루미 코스프레를 하고 싶다고 한다며 행복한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이 작품의 성공은 단순한 문화적 현상을 넘어 경제적 파급 효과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에 따르면 K-팝 데몬 헌터스 방영 이후 한국 여행 문의가 30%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작품에 등장하는 전통 문화 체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내 캐릭터 상품업계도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진우와 루미 피규어는 예약 판매 시작 하루 만에 완판되었고 해외 주문이 국내 주문의 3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이 정도 해외 반응은 예상하지 못했다며 생산량을 대폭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팝 데몬 헌터스의 성공은 한국 문화 콘텐츠가 새로운 전환점을 맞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K-팝과 드라마에 이어 애니메이션까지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며 한국의 창작 역량이 장르를 가리지 않고 발휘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문화와 현대문화를 자연스럽게 융합한 스토리텔링, 그리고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보편적 감동은 한국 콘텐츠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할로윈 시즌을 앞두고 전 세계 어린이들이 K-팝 데몬 헌터스 캐릭터 코스프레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작은 애니메이션 하나가 전 세계 문화현상으로 확산되는 모습을 보며 우리 문화 콘텐츠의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K-팝 데몬 헌터스가 보여준 것처럼 우리의 독창적인 문화 DNA가 세계 무대에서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 증명한 만큼 앞으로도 더 많은 한국 콘텐츠가 세계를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K-팝 데몬 헌터스에 대해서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진짜 한국 애니메이션 퀄리티 미쳤다. 디즈니보다 좋은 것 같은데? 우리 딸이 이거 보고 한국어 배우고 싶다고 하네요. 크크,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진우 죽는 장면에서 진짜 울었어요. 시즌2에서 꼭 살려주세요, 제발. 클럽에서 이 노래 나올 때마다 소름 돋음. 크크크, 모든 사람들이 따라 부르더라. 한국 문화 정말 대단하다. 전통과 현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구나. 내 아들이 이거 15번 봤는데 아직도 안 질려해요. 도대체 뭐가 그렇게 재밌는 거야. 사운드 트랙 진짜 중독성 있어요. 출근할 때마다 들어요. 루미 코스프레 의상 어디서 살 수 있나요? 딸이 할로윈에 입고 싶다고 해서요. 이거 보고 한국 여행 계획 세우고 있어요. 작품에 나온 장소들 가보고 싶어요. 진우 캐릭터 디자인 진짜 완벽하다. 실제 아이돌 같아. 우리 가족 모두 이거에 빠졌어요. 크크, 할머니까지 보고 계세요. K-팝이 이렇게 스토리텔링과 결합되니까 더 매력적이네요.
애니메이션인데 왜 이렇게 감동적이죠? 어른이 봐도 재밌어요. 헌트릭스 실제로 데뷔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걸그룹 같은데. 로튼토마토 96%는 진짜 대박이다. 한국 애니메이션 수준 인정. 이거 보고 한국 드라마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추천 좀 해주세요. 사자보이즈 노래 스포티파이에서 매일 들어요. 중독성 장난 아님. 우리 학교에서 애들이 쉬는 시간마다 이거 안무 따라해요. 크크. 넷플릭스 1위 진짜 축하해요. 한국 콘텐츠 파워 실화냐. 진우 피규어 언제 재입고 되나요? 계속 품절이네요. 이 작품 덕분에 한국 전통문화에 관심 생겼어요. 정말 신기해요. 할로윈 때 음이 코스프레하는 애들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음악이 정말 좋아요. LP 앨범 꼭 사야겠어요. 시즌2 언제 나와요? 기다리다가 죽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보는데 다들 한국 문화에 푹 빠졌어요. 이거 보고 K-팝 입문했어요. BTS부터 들어보려고요. 애니메이션 퀄리티가 영화급이네요. 극장에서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우리 아이 한국어 단어 몇 개 외웠어요. 크크 너무 귀여워. 진우랑 루미 커플 너무 좋아요. 로맨스 라인도 보고 싶어요. 한국이 정말 문화 강국이구나. 이런 작품 더 많이 만들어주세요. 이상으로 K-팝 데몬 헌터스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